안녕하세요. 인트로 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박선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술 많이 하는 시기 탑 육 영상입니다. 방학 기간, 주로 겨울방학에 많이 하죠. 근데 요즘은 방학도 옛날에 비해서는 많이 짧아졌더라고요. 옛날엔 봄방학도 있고 뭐 그랬는데 요즘은 많이 달라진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과거에도 그렇고 요즘에도 가장 많이 하는 시기 일 위는 바로 방학 기간인데요. 특히 중삼에서 고등학교 입학 전 겨울방학, 그리고 고삼 수능 이후부터 겨울방학까지 그 기간에 가장 많이 합니다. 아무래도 새로 시작하는 시기에 맞춰서 새로 만날 친구들과 새로운 모습으로 만나고 싶어서 시간적으로 여유 있는 그 시기에 미뤄뒀던 성형수술을 많이 결심하는 것 같습니다. 보통 겨울방학 전 한 달 전쯤부터 상담받기 시작해서 겨울방학 시작하자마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결혼식 전. 결혼식 전에도 성형수술을 많이 고민하는데요. 사실 신랑 신부 당사자보다는 결혼식 전에는 혼주라고 하죠. 신랑 신부 부모님들이 이 기회에 수술을 많이 결심하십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친척, 친구분들 앞에서 좋은 모습으로 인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겠죠. 수술을 결심하셨다면 최소 삼 개월 이전, 아니면 길게는 육 개월 이전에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쌍꺼풀 고민하신다면요. 또 요즘은 이 시기에 효도 성형으로 많이 선물해드리기도 하는 것 같아요. 아들이나 딸이 부모님에게, 사위가 장인장모에게, 며느리가 시부모님에게 효도 성형을 해드리는 그런 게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듣기만 해도 훈훈하죠. 신랑 신부 당사자들은 본식 전에도 성형 고민을 많이 하지만 웨딩 촬영 전에도 또 많이 고민하기도 하고요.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 피부 관리도 많이 받죠. 저희 병원도 피부 관리 많이 오고 계십니다. 명절 연휴. 명절 연휴는 예전부터 저희 성형외과의 성수기 시즌인데요. 바쁜 직장인들이 휴가 내기도 쉽지 않고 또 회복 기간에 대한 걱정도 있다 보니까 평상시에는 성형수술을 받기 어렵죠. 그것 때문에 퇴사할 수도 없고 휴직할 수도 없으니 말이죠. 이런 분들에게는 명절 연휴가 바로 절호의 기회입니다. 최소 삼 일, 길면 일주일 이상도 휴가 사용하지 않고 수술 후에 회복 기간을 넉넉히 가질 수 있으니 말이죠. 특히 이번 추석 연휴가 그런데요. 대체 공휴일부터 개인 연차까지 잘 사용하면 길게는 십 일 이상도 쉴 수가 있게 되겠죠. 눈밑지방 재배치나 자연유착, 쌍꺼풀 재수술 같은 회복이 길지 않은 이런 수술들에 대한 문의가 가장 많습니다. 저희 병원은 감사하게도 추석 연휴 거의 모든 날짜에 수술 예약이 다 차 있는데요. 평소 일정이 바쁘고 시간이 안 나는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많은 분들이 이번 연휴에 수술 진행하실 수 있도록 명절 전 일요일까지 진료일을 계획하고 있으니까 아직 망설이고 계신 분 있다면 빨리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일정 잡아드리고자 합니다. 이직 기간, 전 직장 퇴사 후 새 직장 입사 전. 또 새 직장에 입사하기 전에도 많이 고민하시는데요. 시간적으로 여유가 잠깐이라도 있을 때 미뤄뒀던 성형수술을 고민하시게 되는 거죠. 특히 쌍꺼풀 재수술을 이때 가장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쌍꺼풀이 풀렸거나 뭐 비대칭 짝짝이, 아니면 디자인을 변경하고자 할 때 이 이직 기간을 이용해서 눈 재수술을 결심하게 됩니다.
새 직장에 들어가기 최소 한 달 이전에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육아휴직 기간. 육아휴직 기간도 성형수술에 적합한 시기로 볼 수 있죠. 요즘은 엄마와 아빠 둘 다 육아휴직을 사용하는 분위기인데요. 아기가 아주 갓난아기 어릴 때는 그런 생각을 하기 힘들다가 아기가 조금 크면 이제 좀 여유도 생기고 하면서 아, 시간도 좀 남고 어차피 밖에 잘 다니지도 못하는데 이 기회에 쌍수나 하면서 외모에 변화를 주는 그런 경우도 꽤 있습니다. 여행 가기 전, 여행에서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들과 즐거운 여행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여행 가서도 사진도 많이 찍잖아요. 사진도 많이 찍어야 하는데 이왕이면 좀 예쁘고 젊고 깔끔하게 사진에 나오면 좋겠죠. 여행 가기 전에도 한 달 이전에는 수술 받으시고 회복하신 다음에 여행 떠나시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 좀 기억에 남는 시기로는 소개팅을 앞두고, 소개팅을 한 달 앞두고 쌍꺼풀 상담을 하러 오셨는데 결국 절개 눈매 교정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다행히 붓기도 빨리 빠지고 자리도 잘 잡혔는데 소개팅의 결과는 제가 <laughs> 듣지 못했네요. 그 다음에 애인과 헤어진 후에 결심해서 하신 분도 있었고, 또 뭐 상견례 전, 또 개업 전, 면접 전, 졸업앨범 촬영 전, 이런 이유들이 좀 기억에 남네요. 각자 사연과 이유들이 있고 어렵게 기회를 내서 수술하는 경우가 많은 걸 저도 잘 알고 있어서 한 분 한 분 정말 최대한 만족시켜 드리도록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후회 남지 않는 선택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름다움의 시작 인트로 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박선준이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성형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인트로 성형외과 홈페이지나 제가 직접 운영하는 블로그를 통해서도 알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